어, 그 새끼, 왜안 돌아와? 둘만의 시간 필요하다고 했었는데, 어, 어디 지 아닌가요? 아까 이쪽에 있었잖아요. 그쵸? 이쪽에 있었는데 어디 갔지? 얘가 허, 희한하네. 아들아, 그럼 어디로 갔을까? 길이... 아까도 나가볼까요? 이거 열린 적이 없어. 없어. 아니, 아들아, 네가갈 곳이 어디니, 그러면은? 지금 갈 곳이 없는데? 자, 여기는 훈련장이에요. 집, 집 옆에 길이 어디지? 지금 점프나 이런 게 없어. 찾아보면 표시가 있어요. 자, 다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집에서 왼쪽이요? <laughs> 아까 갔던 길 가면은 잠깐만 여긴가보다 여기 부시는 것도 아니잖아 여기 잠겨있다고 하는데? 어 음, 오른쪽으로 어 여기 알투. 아, 맞네. <laughs> 새로 길 찾았습니다. 예. 네. 여러분, 새로 길 찾았어요. 아, 어려워. 아, 너무 어려워, 진짜. 진짜 너무 어려워. 아, 씨.